딱 한 가지 죽이고도 홀가분한 기분이 드는 동물이 있다면 그건 바로 모기일 겁니다. 모기는 추운 겨울 잠시 빼놓고는 사람을 괴롭히고 특히 여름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람을 공격합니다. 아니, 최근에는 심지어 한겨울에도 보일러실 등과 같은 곳에서 모기가 생존한다고 하니 빡침을 넘어 이제는 감탄스럽기까지 합니다. 주변에 모기가 있는 걸 인식하고 결국 모기에 물려 피부가 가려워지면 분한 기분까지 들 정도죠. 한국에서의 모기는 그저 피를 빨고 갈 뿐이고 가끔 일본 내의 모기 정도가 위험한 정도이지만 사실은 지구상에서 인간을 제일 많이 죽이는 동물입니다. 아프리카와 중남미에서 서식하는 모기들은 사람에게 말라리아, 황열병, 뎅기열 등을 옮기며 모기로 인해 병이 전염되어 목숨을 잃는 사람은 한 해 칠십오만 명이나 됩니다. 모기 다음으로 인간을 제일 많이 죽이는 동물은 누구냐고요? 바로 사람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한 해 사십칠만 오천 명을 죽이고요. 그 다음 뱀이 오만 명, 개가 이만 오천 명의 사람을 죽입니다. 하지만 사람을 죽이는 데는 모기가 압도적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제 경험을 떠올려 보면 집이 이십삼 층일 때도 십육 층일 때도 모기는 나타났습니다. 아니 대체 그 작은 몸으로 얼마나 엄청난 비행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하지만 사실 모기에게는 지면에서 약 칠에서 팔 미터, 아파트 이, 삼 층 정도의 높이가 비행할 수 있는 한계입니다. 그럼 대체 어떻게 그 이상의 층수까지 올라오는 걸까요? 모기는 날개가 크고 몸체가 매우 가볍기 때문에 바람의 상승 기류를 이용하면 아파트 이십 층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나 고층의 아파트에서 발견되는 모기는 주된 유입 통로는 계단과 엘리베이터 배수구이고요. 사람의 가방이나 옷에 달라붙어 사람과 같이 집안으로 같이 귀가해버린다고 합니다. 참 괘씸하기 짝이 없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모기를 눈으로 쫓다 보면 어느 순간 시야에서 모기는 사라져버리는데요. 대체 왜 그런 걸까요? 모기의 비행속도는 시간당 이 점 사 킬로미터에서 사 점 팔 킬로미터로 그렇게 빠른 속도는 아닙니다. 파리가 이보다 세네 배는 더 빠르거든요. 그러나 모기는 비행물체가 구사할 수 있는 모든 움직임이 다 가능하고 무엇보다 선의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사람의 눈이 시선을 바꾸는 속도보다 비행 중에 선의 속도가 더 빠른 거죠. 그래서 우리의 눈은 모기를 따라잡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모기는 항속거리가 짧은 편이라 오래 날지 못하므로 얼마 못 가서 벽에 붙어 휴식을 취하게 됩니다. 만약 모기가 시선에서 사라졌다면 벽을 유심히 둘러보고 전기 파리채로 최후의 응징을 해줍시다. 이유가 궁금한 지식채널 이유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